생일 축하해.
아, 고마워. 아니, 무슨 택시야.
생일 축하해.
아, 고마워.
뽀뽀.
아니, 근데 진짜 나는 몽아 너만 있어도 되긴 해. 아, 나 약간 좀 떨려.
떨려?
어.
기다려, 기다려.
아니, 택시는 말이 없었잖아.
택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건 뭐야? 혹시 내가 들어줘도 돼?
아, 이건 자기 선물이라서 안 돼. 제가 택시를 불렀습니다. 유미는 오늘 뭐 하는지 아무것도 몰라요.
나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 뭐라 해야 되지?
어.
이, 이렇게까지 한 적은 거의 처음이야. 진짜 고마워. 아.
태어나줘서 고마워. 아, 유미 생일이라고 내가 머리도 이렇게 닦고.
음, 아니 화장을 되게 눈에 뭐 했네. 그, 음.
맞아. 이뻐? 귀걸이도 이따가 해야 돼. 제가 어제 귀국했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준비를 또 해줬어요.
<laughs> 너무 기대되잖아. 내 생일 같잖아.
몽아.
어, 어.
이러고만, 뭐, 몽아.
코도, 코도, 어.
이러고만 있어도 행복해. 다 걸고.
일단 코도인데.
어.
귀 막아. 목적지 얘기할 수도 있어.
아, 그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경영 같이 가세요?
네네, 그쪽이요.
모든 걸 걸고 못 들었어.
어, 아, 그래?
다 걸고.
다행이다.
나 이거 그 카메라 한번 빼, 빼서 한번 봐봐. 이거는 세팅 다 해놓은 거야? 그냥 이대로 찍으면 되는 거야?
아니, 세팅은 못 하긴 했는데 그냥 화질만 한번 봐봐. 어, 그거 센서라서 그렇게 하면 밑에 화면 자동으로 꺼져. 확대 줄이 축소한 거야?
어. 어, 괜찮은데?
응. 어, 화질 되게 좋아.
어, 어, 괜찮.
찍고 있어?
어. 너무 좋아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기사님 아닌가 봐요.
진짜 좋아요.
그 목적지가 저희 다른 택시인 줄 알고 탔거든요?
아, 참 미치겠네.
네.
뭐야? 진짜로?
진짜로. 다시 가고 있어요. 어, 그거 괜찮지?
어, 그거보다 훨씬 나아.
뭐, 우리 소니?
어.
색감이 캐논이. 색감이 캐논이 이뻐.
아니, 아이폰으로 이러고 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들어오셔도 돼요. 아, 깜짝이야.
아까 저 오픈했죠?
아.
두 시라고 봤는데 저기 네 시까지도 깜빡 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맛있겠다.
그러니까.
이거 뭐야, 얘네? 소금이랑 와사비네.
어, 어, 뭔가 검은 줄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야, 진짜 너무 맛있겠다. 아, 뭔가 침이 계속 나오는데?
이거, 그거, 그, 혈당 스파이크 방지.
어, 나 이거. 아, 그래, 그래. 내가 좀 비빌게.
<laughs>
밥을 한 숟갈. 먹기 전에.
혹시 사진 촬영 필요하실까요?
네. 진짜 맛있다.
다 찍은 거 같아.
음. 와.
음. 음. 핫한 느낌?
초반 키스한 거야? 그럼 웃은 거야?
너무 좋네.
난 우산 안 먹어가지고.
뭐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어, 얼, 어, 어머 카메라 내려줄 수 있어?
내가 내가 다 그거 하. 어, 어, 어.
사람들 너무 좋아해. 가자. 아, 근데 이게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뭐?
아, 이거 맛있다.
나 비행기 뭔가 없네.
아, 우와, 우와. 어, 이것도 맛있겠다. 일단,
뭐? 어, 나는 근데 어,
그럼 일단 저거 피칸파이를 먹을까?
어, 배불러갖고 어차피.
아, 그래? 그러면 로즈크림 밀크티 하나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저거 피칸파이 하나요.
아, 네. 아, 좀 떨린다. 나 진짜 이거 너무, 나 이거 아까 나는 이게 사실 애플워치가 있는데 뭐냐 또 사주는 거, 다, 또 사준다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사실 진짜 필요가 없는데 이게 선물 받는 사람도 좋, 중요하지만 주는 사람의 마음도 중요하잖아.
어. 어.
아, 하여튼 그래서 어쨌든 기분은 좋아요. 하고 있어요.
아까 이거 갖다 놓고 사, 사,
어디 여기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너무 당황해서 나.
이게, 어, 이게 로즈 밀크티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리고 이게 유명하다고 들었어.
근데 그거 알아?
크림치즈 피칸파이.
피칸 저렇게 해놓은 거 진짜 맛있어.
진짜?
원래 내가 먹는 거 사줄라 그랬어.
어떻게 이런 우연이?
일 년 전에 사줄라 그랬어, 진짜로. 밖에서 브이로그 많이 찍고 그러신 분들 진짜 대단하다.
어. 왜?
우리는 집에서 찍는 거 위주니까 나와서 하려니까 너무 등줄기에 땀이 계속 흘러.
맞아. 쉽지 않아? 일단 먹어보자. 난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나는 약간 관심 받는 거 좋아하는 발질이라서. 와, 진짜 맛있어. 한 번만 먹어.
이거 밀크티인가?
와, 진짜 맛있어.
내가 먹은, 내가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
피칸 맛있지? 이거 이렇게만 나와. 그 결과 그 피칸만 따로 해서 피칸 검색하면 돼.
와.
우와, 우와, 아니 그림체 뭐야? 아, 내가 살래.
아,
장난이야, 장난이야, 장난이야. 이 애플 특유의 그 뜯을 때 감성. 여기는 멍이가 뜯어주라. 이거 뜯는 거 기분 좋으니까.
아, 그럴까?
음.
과연, 과연.
아, 이거 느낌 좋다 진짜 뜯을 때.
와, 엄청 고급스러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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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이가 뜯어주라.
뜯을래. 어디?
일단 집 가서 표현 좀 미친 듯이 해줄게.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너무 좋다.
야야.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시계 바꾼 거고 이거 일몰 여섯 시 십삼 분 이제 두 시간 정도 남은 거고 온도고 뭐 대기 질이고 이건 타이머.
<laughs> 어, 어, 우와, 어, 어,
이거 보면은
어.
스마트하게 훈련하는 것도 있고
스마트하게?
어 그리고
아니, 그런 것도 있어?
그리고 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나 관종이니까 나 관심 받아야 되니까 한 거야.
아니, 아니, 방금 카페 나오면서
감사합니다.
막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에서 그 쓱 나와가지고.
맞아 맞아.
여기지요.
어 우리 가깝다 멍아.
어, 가까워, 가까워. 바로 앞이야.
미치겠다. 위치도 그렇고.
완전 춥게 입었어.
그러니까 난, 난, 난 그래도 따뜻하게 입었는데. 좋다. 좋다. 아 근데 이게 진짜 행복하다. 이게 그 웃겨서 웃는 거랑 행복해서 웃는 거랑 그 느낌이 다른 거 알아 혹시?
잘은 모르겠는데 뭔 말인지 알아. 그거, 그거
분 만 원씩 할인해서 구십 분 육만 원이에요.
만 원 차이인 거예요?
네.
구십. 응, 계산했어.
오늘은 아주 행복한 날이에요. 정말요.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해줘서 고마워.
좋아할 수밖에 없어.
세게 해달라고 할 거야? 살살 해달라고 할 거야? 난 무조건 살살, 살살.
혹시 세게 살살 말고 보통 잘 들으시나?
한, 어, 한국어로 그냥 말하면 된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뻐. 응, 이뻐.
음.
아, 때 나오는 거 아니야? 때 나오는 거 아니야? 좋아.
아, 그래?
아니, 그냥 웃, 웃겨. 발 닦는
벌써 좋는데?
응?
벌써 좋아.
벌써 줘?
졸려.
졸리다고? 자, 자, 자.
간지러요?
간지러운데, 간지러워.
Oh, sorry.
간지러워. 난 괜찮아.
Cuối cùng chào ok ok.
괜찮아.
어, 너 간지러운 줄 알겠어.
응? 응?
너 간지러워하는 줄 알겠어. 방금 참았어.
왜 참아?
이거 깜짝 놀랐어, 너. 엄청 간지러웠어.
간지러워요. 뭐야?
괜찮은 게 안 해, 멍이 너 지금?
아니, 간지럽다고 말씀드려.
말씀 지금 안, 해, 안, 안 하시는데. 인데 왜 하시지? 그. 같이 보내줘서 고마워.
너 조카야.
엄마가 진짜 같이 보내줘서 고마워.
내가 고마워.
이쁘다. 확실히 넓고 여기가 이렇게 평면적이라서.
맞아. 진짜 최고야.
어.
코딱지야?
어.
최고의 생일 선물이다. 고마워.
아, 미안해. 휴지가 없어서.
어, 괜찮아. 나는 생실 휴지야. 보여드려도 돼?
어, 어.
자, 들어가자.
어디 갔어?
뭐가?
코딱지.
내 코딱지. 혹시 다시 줄 수 있어?
<laughs> 없어. 오늘 할당량 끝났어.
아,
아니, 갑자기 한파야? 이거 뭐야? 와. 와, 추워서 뒤돌아서.
돈 내야 되는데?
아, 삼겹 두 개에다가 등심 덧살 뭐 이런 거? 그때 뭐 맛있었잖아.
아, 그게 등심 덧살이잖아, 참.
어, 어.
맞지?
삼겹, 그치?
아, 그래. 오, 좋다. 와, 역시 멍이.
히히.
오늘 진짜 행복한 꿈 꿀 것 같아.
나도.
오늘 하루 종일 몽글몽글했어.
먹을먹을했어? 표현 너무 귀엽다.
그래서 나도 멍이처럼 생일을 준비해 주려고.
어.
이거는 멍 거.
아, 고마워.
이따가 추가로 시킬 건데 그때 정신없이 그럴까 봐.
아. 밑반찬들이 이렇게 잘 나와요. 그리고 땡맥. 저희가 원래 맥주 안 마시긴 하는데 약간
날이 날인 만큼.
어, 날이 날인 만큼 생국 맛있을걸? 은근히? 생국 시원하지?
저희 밥 뒤에 아직 안 왔어요. 맛있다.
아, 돼지고기 더 좋아하나 봐.
맛있지? <laughs> 나도 그런 것 같아. 이천삼 년도 한 삼겹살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걸로 보는 거 신기하지? 유미 생각이 너무 많이 나는 거야.
솔직히 구름이 생각이 마-, 더 많이 나지 않았어? 진짜? 왜? 뭐 놀러 가면 엄청 구름이 생각 많이 하니까.
유미 생각도 많이 하지.
저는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혹시나 하는 요새 막 그냥 아, 그래갖고 내가 비행기 추적하는 어, 어플이 있는데 이거 띄워드리자.
그래, 그래, 그래. 와, 미쳤다.
엑스라지는 없고 이게 제일 큰 사이즈였거든.
아, 근데 너무 이쁘잖아.
헉, 너무 이쁘잖아.
엄마는 외계인 케이크야?
어! 여기 아몬드 봉봉도 있고. 원래 미역국도 할라 했는데 사실 귀국하고 못했어.
응, 응. 우와, 이게 다 뭐야?
케이크! 불 나는 거 아니야? 근데 감각적이긴 하다. 나는 근데 유마 너 진짜 천재 같아.
왜?
누가 초를 이렇게 꽂을 생각을 해?
갑자기 생각나더라고.
아, 진짜 감각적이긴 하다.
괜찮았지?
어, 유미가 이큐가 높아, 이큐가. 시시.
촌농이 다 떨어지니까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바닥에 다 떨어지네.
아, 아니지. 촌농을 먹는 것보다 낫지. 케이크 위에 떨어지네. 인정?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멍이가 여기 불어줘.
어, 어. 손, 손, 손.
하나.
울지 마. 울지 마.
아, 멍아 쳐다보지 말아줄 수 있어? 진심으로 쳐다보지 말아주라. 하지 말아주라. 하지 말아줘라.
태어나줘서 고마워.
나랑 만나줘서 고맙고
음, 내가 올해도 챙겨줄 수 있어서 기뻐.
정말 정말 고마워.
어.
정말 나도 사랑해. 난 멍이 말을 잘 듣자 주의야.
나
근데 멍이가 나를 고쳐준 게 진짜 많아. 이런 말을 해도 될까 모르겠지만 사십 퍼센트는 멍이 작품이야.
아니 무슨 멍이 작품이야.
<laughs> 진짜로. 이게 너무 좋아. 이게 맞아. 고마워서 그래. 난 진짜 확실한 멍이 작품이야.
아니 작품이라고 하지 말라고.
<laughs> 근데 작품이라고 안 하면 할 말이 없어.
멍의 조언 덕분에 내 자신이 좀 더 단단해졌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그치?
어떻게 보면 우리는 연인 사이이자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서로의 스승이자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는 거지.
참고로 재작년에 사줬던 애플워치 통은 여기 있다?
응.
나 이런 거 진짜 안 버리잖아. 반도 여기 있어.
그랬어?
이거 옆에 이제 그때 생각이 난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이런 걸 안 버려.
아, 뭔지 알겠다. 딱 봤을 때 그때 그 감정도 생각나고.
어, 비행기 탔을 때 나중에 보면 생각나니까 이런 것도 진짜 안 버리거든.
아, 좋아. 맞아.